안녕하십니까. 전국매일신문 바가치 앵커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충남 논산시에서 가족이 함께 즐기는 따뜻한 축제가 열립니다. 논산시는 24일 오전 10시부터 논산시민가족공원 일원에서 제3회 함께 사는 세상을 위한 가족축제를 개최합니다. 논산시 가족센터가 주관하는 이번 축제는 다문화 가족, 다자녀 가족, 3세대 가족, 한부모 가족 등 논산에 거주하는 모든 형태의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축제는 오전 11시 기념식을 중심으로 로봇 공연, 풍선 비눗방울쇼, 시립합창단 공연 등 다채로운 식전 무대가 펼쳐지고 모범 가족 및 가족 지원 유공자 표창 수여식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사장 곳곳에서는 비즈 팔찌 만들기, 가족사랑 엽서함, 전자 명함 키트 만들기, 세계 전통놀이 체험 등 가족 참여형 체험 부스가 운영되며 먹거리 부스와 가족 벼룩시장, 그림 공모전 시상식도 함께 열립니다. 시 관계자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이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자리가 될 것이라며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